여기 나와 있는 they가 누굴지는 한번 우리 계속 읽어볼게요. 그들은 바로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자유를 가지고 있어요. 어떤 자유를 가지고 있느냐? To point out. 자, point out 무슨 뜻이냐 하면 지목하다, 지적하다 이런 표현이요. 여기서는 지적하다. 자, 지적해낼 수 있는 자유요. 자, 이 문제들을 지적해낼 수 있는 자유를 가진 사람들. 그리고 여기 to가 생략돼 있죠. 자, 선생님이 어, 명사가 있고 뒤에 to부정사가 있으면 to부정사 무슨 용법으로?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해석을 하라라고 이야기했었고 to to부정사의 뭐야? 그렇지. 형용사적 용법으로서 지금 병렬 구조를 이루고 있다. 이 문제를 지적하기 위한, 지적하고자 하는 자유를 가진 사람들이며 criticize는 비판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그것들을 비판할 수 있는. 그러면 여기서 그것들이 가리키는 것은 당연히 뭘까요? These problems가 되는 거죠. 문제점들이 되는 거야. 그 문제점들을 비판할 수 있는 그러한 자유를 가진 사람들이다. 그런데 뭐 없이도, 뭐 하지 않고도 risking 전치사 뒤에 당연히 ing 왔고요. 그들의 일자리나 그들의 직업 또는 경력을 이력을 어, 이력에 위험을 가하지 않고도 그 문제점을 비판할 수 있는 자유를 가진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바로 어떤 사람들이냐면 당연히 they는 누굴까요? 그렇지. 외부자가 되는 거죠. 음. 자, 우리가 이렇게 외부자와 내부자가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는 뭐 주의해야 된다? 지칭어 추론, 지칭어 주의하셔야 돼요. 지칭어를 주의해서 의미를 정확하게 보셔야겠죠. 어, 뭐 밑줄 친 부분 중 가리키는 바가 다른 것은 충분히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part of adopting. 자, 일부인데요. 무슨 일부냐면 adopt. adopt라고 하는 것은 일 번. 자, 입양하다라는 표현이 있고요. 입양하다 뿐만 아니라 또 채택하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채택하다, 입양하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항상 adopt 하면 같이 나오는 것이 adapt. adapt는 무슨 뜻이냐면 적응하다, 적응하다 또는 조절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자, 채택하는 일부, 채택하는 것의 일부. 뭐를? 외부자의 mentality 하면은요, 사고방식. 그러니까 외부자의 멘탈, 다시 말해서 외부자의 사고 방식을 채택하는 일부는 is 바로 뭐냐면 자, 강요하는 것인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할 구조가 하나 있어요. Force A to B. 자, force A to B 무슨 뜻이죠? A를 B 하도록 강요하다라는 표현이죠. A를 B 하도록 강요하다. A를 B 하도록 강요하다. A를 B하게 하다. 자, 너 자신을 to look around, 주위를 둘러볼 수 있게 하는 거래요. 너의 조직을 자, 이렇게 자, that's disassociated. 자, associated라고 하는 것은 associated는 연관된, disassociated니까 분리된 이란 표현이죠. 분리된.
이렇게 분리되고 그 다음에 less, 덜 감정적인 관점을 가지고 너의 조직을 이렇게 둘러볼 수 있게끔 하는 것이다. 자, 지금 바로 이 문장을 보니까요. 어, 외부자가 어떤 사람들인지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자, 외부자의 그러면 외부자는 어, 외부자의 관점을 채택하면 좋은 점이 있어. 그게 뭐냐면, 자, 여기 위에다가 한번 적어봅시다. 외부자 관점의 장점이죠. 외부자적인 관점을 취하는 것의 장점. 자, 이것의 장점은 바로 뭐냐 하면, 자, 분리되고 덜 감정적인 관점으로 너의 조직을 둘러볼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외부자 관점의 장점이다. 만약 너가 몰랐어. 너의 coworkers, 너의 동료들을 만약에 몰랐고 브이원. 자, didn't 뒤에 동사 원형 one이죠. 자, 정확하게는 우리가 동사 원형 one이고요. 동사 원형 two라고 분석을 하고, 자, 만약에 너가 너의 동료를 몰랐다면, 그리고 bond, 우리 bond가 무슨 뜻이냐면요. 유대, 결속이란 표현이에요. 그러면 bonded라고 하는 것은 유대감 있는 또는 결속력 있는, 관계된 이런 표현이죠. 결속력 있는. 자, 그러면 우리 이 부분은 feel이라고 하는 이 형식 동사 뒤에는 뭐가 온다? 보어가 온다. 보어 자리에 뭐가 올 수 있다? 명사 또는 형용사가 올 수 있다. 그렇죠? 자, 형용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 bonded 괜찮다. 결속력 있게 느끼지 않는다면, 다시 말해서 어, 너의 동료를 네가 전혀 모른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결속되어 있지 않다. 여기 나와 있는 them이 가리키는 것은 당연히 누굴까요? 그렇지. them은 당연히 너의 동료들이 되는 거야. 그들과 무엇에 의해서? 너의 공유된 아, 경험들에 의해서. 다시 말해서 여러 가지로 뭐 같이 하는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동료들과. 이런 것들과 이런 것들에 의해서, 공유된 경험들에 의해서 그 동료들과 연결돼 있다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 만약 없다면까지가 종속절이고요. What would you think of them? 자, 너는 그들에 대해서, 여기 나와 있는 그들은 여전히 누구다? 그렇지. 너의 동료들. 걔네들에 대해서 너는 뭐라고 생각할래? 자, you may not. 너는 may not 가지고 있지 않을지도 몰라. 자, 뭘 가지고 있지 않을지도 모르냐면 job security. Job security는 직업의 security, 안정성. 다시 말해서 괜히 엄한 말 했다가 잘릴 수도 있어. 너가 지금 굉장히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는 게 아니고 말단 사원이야, 신입 사원이야. 이럴 수도 있어. 직업의 안정성을 별로 네가 가지고 있지 않거나 아니면은 자신감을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어. 어떤 자신감이요? 말할 수 있는 자신감. 너의 mind, 생각을 누구에게? 경영진한테, 그치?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지만 항상 but 뒤가 중요하다.
너는 can make, 너는 뭐 할 수 있냐면 this outsider assessment. assessment 하면은 평가라는 뜻이죠. 너의 조직에, 너 스스로 너의 조직의 outsider 평가. 무슨 얘기요? 외부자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and를 중심으로 브이원, 브이투죠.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데 뭘 사용할 수 있느냐면 what 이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what 이하가 모두 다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것이고 what은 항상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되죠. 너가 decide, 아, determine, determine이라고 하는 것은 결정하다, 판정하다. 자, 너가 판정하는데요. decide 또는 determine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것이고 그리고 advance라고 하는 것은 발전시키다, 진보시키다라는 표현으로서 너의 경력을, 그치? 어, 진보시키기 위해서. 음, 아, 오케이. 여기서 지금 what이라고 하는 것이 뒷문장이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봅시다. 자, determine에 뭐가 없다? 목적어가 없다라고 보시고 to advance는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하여가 해석상 자연스럽네요. 자, 너의 경력을 또는 너의 어, 경력을 또는 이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진보시키기 위해서 너가 판정한 것, 너가 결정한 것을 사용할 수 있다. 다시 한번. 자, but 이전 문장이 어떤 문장이었어요? 너가 직업 안정성을 가지고 있지 않을 수도 있고 경영진에게 담대히 너의 어떤 생각을 말할 수 있는 그러한 자신감이 없을 수도 있어. 하지만 너는 어, 너 스스로 너의 조직의 외부자적인 평가를 할 수 있고 너가 너의 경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너가 판결한 것 또는 네가 결정한 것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경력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아, 나 여기서 지금 이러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음, 다른 어떤 방법으로 뭔가 이 조직을 변화시켜야겠어. 그래서 네가 나름대로 생각한 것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 글은 그럼 어떤 내용이었어요? 내부자가 되라는 거야? 외부자가 되라는 거야? 그렇지. 외부자가 되라는 거예요. 외부자가 되면 자, 한 걸음 뒤로 물러나와 있을 수 있고 자신의 조직을 객관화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조직을 비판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는 내용의 유제 글이었죠.